짜리 자연수 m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로그 엠엑스, x가 주어지고 large m을 곱했다. 혹은 뭐 m에다가 x를 곱했다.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자리 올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. 자리 올림에 대한 문제예요. 이건 제가 조금 더 옮겨놨는데요. 자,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에프 십이라고 하는 것은 x에다 십을 넣었으니까 이 부분이 로그 십의 m이 될 겁니다. 그러면 밑이 십이니까 일 더하기 로그 m이 될 거고, 가우스에서는 정수 부분이 바깥으로 나갈 수 있죠. 자, 이것은 에프 일입니다. 뭐 문제는 쉽게 해결이 되는데요. 자, 이게 무슨 얘기냐면 로그를 잡았을 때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표현할 때 이 정수 부분은 가우스 로그 x라고 표현하죠. 자릿수와 관련된 얘기입니다. 가우스를 매겼다는 것은 자릿수. 자, 열 배를 하면 이 부분에 어떤 수가 있는데 열 배를 하면 자릿수가 올라가죠. 그래서 일이 더해진 것으로 이해하면 됩니다. 자, 이거는 최대 최소를 묻고 있는데 접근은 쉽게 할 수 있어요. 문제에서 네 자릿수라고 했으니까 확실한 것은 로그 m은 삼이고 그 다음에 그 m에다 열 배를 하면 반드시 자릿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사다. 그럼 어느 순간에 삼에서 사로 갈까? 이런 얘기가 될 텐데요. 주어진 문제를 large A라고 합시다. 그러면 이것은 처음에는, 처음에는 네 자릿수였다가 두 번째부터 바로 다섯 자리로 다 뛰어버리는 겁니다. 이게 어떤 때 가능할까 생각해 본다면 이 m이라는 숫자가 오 곱하기 십의 삼승 이상이 되기만 하면 이를 곱했을 때 자릿수가 올라가죠. 자릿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두 번째부터, 두 번째부터 다섯 자릿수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이번에는 최소일 땐 언제일까? 그러면 자리 올림이 계속 아홉 번 내내 없다가 마지막에만 자리 올림이 있는 경우 어떤 수가 떠오를까요? 예를 들어서 천백십일 같은 애는 아홉 배를 해도 여전히 네 자릿수가 되잖아요. 물론 천 이상부터. 이러한 범위에 m이 주어진다면 그때는 에프 구까지는 다 삼으로서 네 자릿수가 되고 마지막에는 어쩔 수 없이 다섯 자리가 된다. 자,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값을 줬습니다. 이런 개수가 무엇이 될 것인가. 자, 이게 삼십칠이라는 건데 지금 이렇게 본 거예요. K개는 삼이고 나머지는 사다. 즉 삼이 K개 있고 사가 십 마이너스 K가 돼서 삼십칠이 된다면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K는 삼이 되죠. 즉 얘는 삼이고 얘는 사다. 자, 이 얘기는 삼의 m이라는 애가 십의 삼승 이상 십의 사승 미만이지만 사 엠은 십의 사승 이상. 자, 이거를 연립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m은 사분의 얘 이상이고 삼분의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이천오백일 거고 이거는 삼삼삼 점 뭐 이렇게 되니까 결국 개수는 삼삼삼삼 빼기 이천오백 더하기 일, 팔백삼십사 개가 되겠다.